여러분 안녕하세요. 속시원한 속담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개팔자가 상팔자라는 속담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개팔자가 상팔자라는 말은 개는 일하지 않고 놀고 먹으니 개의 운명이 가장 좋다라는 말이고요. 그래서 이 말은 놀고 있는 개가 부럽다는 뜻으로 사용이 되고 일이 분주하거나 고생스러울 때 넋두리로 하는 말로 사용이 됩니다. 개팔자가 상팔자라는 속담에서 팔자라는 말과 상팔자라는 말이 조금 어렵지요. 팔자라는 말은 그 사람의 한평생의 운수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상팔자는 그 운명 중에서도 아주 좋은 팔자를 가리키는 말이지요. 그러니까 개팔자가 상팔자다라는 말은 개의 운명이 가장 좋은 운명이다 라는 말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개팔자가 상팔자라는 속담은 개는 일하지 않고 놀고 먹으니 개의 운명이 가장 좋다라는 말이고요. 그래서 이 말은 개가 부러울 때, 즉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너무 분주하거나 고생스러울 때 한탄하는 말, 넋두리하는 말로 주로 사용이 됩니다. 개팔자가 상팔자라는 속담을 활용한 대화를 볼까요? 오늘도 광수와 은샘의 대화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광수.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 강아지 키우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먹여야지, 똥 치워야지, 씻겨야지, 산책시켜야지. 난 퇴근하고 나서도 쉴 틈이 없네.
은샘. 그러니까 강아지 키우는 사람을 집사라고 하잖아. 광수.
그래서 개팔자가 상팔자라고 하나 봐. 난 다음에 태어나면 우리 집 강아지로 태어나고 싶어.
네, 광수가 강아지를 살피는 일이, 보살피는 일이 굉장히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자기는 다시 태어나면 어, 강아지로 태어나고 싶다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개가 편하게 사는 것을 부러워할 때 사용하는 말, 그것이 개팔자가 상팔자라는 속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개팔자가 상팔자라는 말은 개는 일하지 않고 놀고 먹으니 개의 운명이 가장 좋다라는 말이고요. 그래서 이 속담은 놀고 있는 개가 부러울 때, 자신이 너무 힘들어서 넋두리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속담입니다. 오늘 속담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세요. 안녕.